천지 생긴 후에 인륜이 생겼으니 임금과 신하도리 부부와 일체로다. 부여르 국정철이 은나라의 주부런가. 소화의 향급은 한무제의 부인이던가. 타고난 고운 바탕 내 어찌 버릴 건가. 얌전한 맑은 자태 좋은 짝 삼았노라. 궁궐의 고운님은 옥루에 계시는데 옷같이 고운 모습 하늘같이 어진 덕이 꽃같이 향기롭고 달같이 뚜렷한 말 엊그제 잠깐 듣고 마음에 걸렸어라. 삼생의 연분인가 평생을 모시고자 산천에 맹세하고 자나 깨나 생각하야 전전반측하니 부부 화락 어느 땐고. 집안의 여인 홍기 지났음을 노래하니 해를 쫓는 정성으로 상사자 되었구나. 별들이 비춰올 때 북극성을 바라보니 은하수 흐르는 물 애끓는 소리로다. 어와 내일이야 생각하면 어리석다. 왕비의 높은 덕 태임과 태사 같고 삼천궁녀 고운 얼굴 낱낱이 선녀거늘 나와 같은 못난 여자 돌아나 보실는가. 쓸쓸히 헤아리며 다시금 생각하니 재봉하고 채비함에 뿌리만 보았던가. 박색인 물함녀야 덕이야 낮았던가. 공손 후 깊은 충성 안색이 아니니라. 내 아무리 미천한들 임의 은혜 저버릴까. 평생 동안 먹는 것이 우리 임의 밥이로다. 일생 동안 입는 것이 우리 임의 옷이로다. 하늘같이 높은 은덕 정성으로 갚으리라. 갚을 길 생각하니 어떻게 도모할까. 봉래궁 깊은 늪에 만날 길 멀고 멀다. 많고 많은 일 중에 소이하고 한식하니 건강은 어떠신고 얼굴빛도 초췌하네.
정성은 까마귀 따라 석양 햇빛 잠깐 뜨니 사랑하는 겨울 햇빛 찬 근심 녹여낸다. 이웃의 칠실려 손짓하여 불러와서 대바구니 옆에 끼고 미나리 캐어보세. 살지고 연한 맛을 임에게 드리고자 받들고 바라보니 멀리서 누가 전하리. 싸고 다시 싸서 벽에 맡에 놓아두고 사창 지는 달에 첫잠을 잠깐 드니 나비가 청조되어 인도해서 가고 가니 궁궐 높은 곳에 화촉이 찬란한데 오간을 잠깐 열어 노로구나 웃으실세. 평생 그린 얼굴 정말 이러하시던가. 정성을 기울어 말씀을 아뢰올제 심간을 떼어내고 뼈를 온통 다 갈아도 아픈 줄을 전혀 몰라 끝도 없이 더 하도다. 이렇게 깊은 정성 가약이 늦어가니 이팔 청춘 고운 눈썹 반쯤이나 시들었네. 비단 잠옷 옥진병에 향내가 점점 적다. 하물며 해 다 할 때 많은 근심 더욱 깊네. 초목이 시드는데 미인도 늙어가네. 젊을 때 못 만나고 세모에 서로 본들 가슴속 쌓인 정을 어느 틈에 펼 것인가. 가을바람 점점 차니 입으신 옷 어떠한고. 이 내 눈 밝았을 때 옷이나 지어두자. 올봄에 기른 누에 고치 따서 실을 내어 오색 물감 들였더니 피륙 색깔 더욱 좋다. 필필로 끊어내어 오색 치마 지운 뒤에 세치도 못된 허리 맞을런가 아닐런가. 금상자에 넣어두니 옷이 정말 향기롭다. 가을밤 긴긴 겨울 잠없이 혼자 누워 푸른 등 곁에 두고 장막을 걷어내니 심해도 청결하고 헤아림이 많고 많아. 다시금 일어나서 달빛 아래 거닐다가 한첩 여희금을 무릎 위에 비껴놓고 오랜 상사 한 곡조를 우조로 슬피 타니 쌍봉이 넘노는 듯 고학이 울고 가는 듯 강은 깊고 달이 높아 하늘도 점점 높다.
줄줄마다 슬픈 소리 내 심정 일러낸다. 장풍이 슬쩍 불어 임 계신데 몰아가면 한밤중 베개 위에 부디 부디 느끼시리. 답답하고 그리운 때 하늘을 바라보니 넓고도 높은 기상 이 안이 임이신가. 평생의 우러름이 진실로 임인지라. 두어라, 천명과 천시 정해져 있으니 추당에 부용되어 젊음으로 기다리려 하노라.